퇴사하고 나면 삶이 행복해질까요? 아쉽게도 저는 그렇게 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직장 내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업무가 과도하게 많거나 월급이 적기 때문에 퇴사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떤 이유가 되었든 직장을 계속 다니면 행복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주로 퇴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30대에 퇴사를 생각한다면 더 막막할 수 있습니다. 일단 경력 단절이 되고 그에 따라 미래의 기회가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이죠. 저도 위와 같은 이유들로 퇴사를 고려하였고 부업의 수입이 일정 금액을 넘어서게 되었을 때 실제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느낀 것은 퇴사를 하고 나면 직장 내에서 겪었던 문제만 없어질 뿐이라는 것입니다. 퇴사 이후에 잠깐은 행복하지만 인생에 또 다른 문제들이 생겨나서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직장을 다닐 때에는 월급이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걱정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부업이 주업이 되었을 때 수입이 월급을 넘어서도 불안한 마음이 항상 함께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퇴사를 할 때 이렇다 할 수입원을 만들어 놓지 않고 퇴사를 한다면 어떨까요? 아마 불안감은 훨씬 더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은 재밌게도 하나의 큰 문제를 해결했다고 생각했을 때 또 다른 문제를 만들어서 우리가 행복해지지 못하도록 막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렇게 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이건 사실 우리의 마음과 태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직장 내에서 과도한 업무, 또 인간관계와 경쟁으로 어려움을 겪었다면 퇴사 후 부업으로만 먹고 살 때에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과 경쟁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있고 또 출퇴근 시간도 정해져 있지 않아서 얼마만큼 일해야 원하는 성과가 나올 수 있는지 전혀 예측이 불가능한 불확실성과 싸워야 했습니다. 확실한 부업이 있든 없든 간에 퇴사 자체는 우리의 행복을 보장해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행복을 찾아야 하는가? 이 질문은 상당히 깊은 주제인데요. 제가 느껴본 바로는 퇴사를 해도 그리고 부업으로 월 1000만 원을 벌어도 행복은 별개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직장을 다니면서도 행복할 수 있고 직장을 다니지 않고 자유로운 일을 해도 불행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 마음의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보람과 의미를 찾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장을 다니면서도 충분히 의미를 찾을 수 있고 직장을 다니지 않고 나의 일을 하면서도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행복과 관련된 연구를 살펴보면 인간은 통제할 수 있는 삶을 살 때 가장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직장을 퇴사하고 자신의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부업으로 했던 일을 지금도 하고 있는데 부업을 선택할 때 꼭 고려해야 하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지속 가능성입니다. 부업 가운데 구매 대행 같은 사실상 반복적으로 절대적인 시간을 많이 들여야 하는 중노동에 준하는 일들이 있는데 저는 이런 일들에서 의미를 찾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기를 유지하면서 일을 지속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스스로도 일하면서 무언가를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부업을 택했습니다. 성취감이 있는 그리고 의미를 느낄 수 있는 일을 택한 것이죠. 어떤 일이든 돈만 보고 하면 오래 지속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퇴사 자체는 우리의 행복을 보장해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퇴사하기 전에 어떤 점들이 준비가 되어야 하는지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퇴사 후에 기존 부업으로 수입이 좋아도 직장 생활에서 겪었던 문제들과 비슷한 강도로 다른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퇴사하면 마냥 행복할 것이라는 기대는 비현실적이라는 것입니다. 핵심은 퇴사를 올바른 동기로 잘 준비하면서 내가 정말 의미 있게 느끼며 지속할 수 있는 나만의 일을 찾는 것입니다. 부업을 고려하실 때 단순 반복 노동으로 하는 부업이 아니라 내가 정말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일, 계속 성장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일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일을 찾는다면 퇴사 이후에도 훨씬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직 행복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 많지만 여기까지 오면서 이런 것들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함께 의미를 만들고 성취감을 느끼며 행복한 삶을 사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